그래서 단도직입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이거는 듣기에 조금 거슬리실 수도 있는데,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뭐 그게 이제 고등학생이 됐건 의대 치대 다니는 원내생, 그러니까 이제 3학년이 돼서 실습을 돌아서 이제 곧 졸업이 1, 2년밖에 안 남은 의사님들 후배들이건 치과 의사 후배님들이건 리플이랑 이런 것들을 보면서 느꼈던 좀 안타까움과 제가 동질감을 나도 그랬었지라고 하는 게 상당히 많이 이렇게 얘기하면은 좀 이상할 수 있지만 불안해하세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안정적인 직장, 안정적인 수익을 찾는다고 해서 뭐 다른 과를 다니다가 다른 직업을 하다가 의대 치대를 왔는데, 정작 와보니까 요즘은 의대 치대도 경쟁도 치열하고 개업도 어렵고 뭐 페이도 예전만큼 안정적이지 않다. 그래서 고민이 되고 후회가 된다. 여기서 또 진로를 바꿔야 될지 모르겠다. 두 가지예요. 그러니까 아까 좀 전에 길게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나라 경제가 예전에 8, 90년대는 경제가 막 어떤 직업을 선택해도 몇 년만 열심히 일하면 뭐 작은 집 하나는 살 수 있고, 그런 경제 개발 발전기에서 이제는 경제가 어느 정도 둔화되는 시기에 들어섰기 때문에 어떤 직업을 선택하건 예전만큼의 수익과 집값은 너무 올라서 예전만큼 뭐 자기 집을 마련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의사, 치과 의사한테도 벌어진 것도 있고요. 그리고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앞에서도 많이 얘기를 해드렸는데 어쩔 수 없이 이거는 우리나라 경제 발전 단계에 따른 자연스러운 현상이기 때문에 의사, 치과 의사들만의 문제는 아니죠. 예, 뭐 옛날에는 뭐 의사 한 명이 집안에서 나오면 소위 말해서 아무리 뭐 경제적으로 하류 계층이어도 상류층으로 진입을 할 수 있었다면 요새는 뭐 젊은 사람들, 학생들이 그런다면서요. 내가 의대 치대 가서 상류층 될 자신도 그런 생각도 없다. 그냥 중산층으로 살려고 의대 치대 가는 거다. 그럼 그 말이 맞아요, 어떻게 보면. 근데 요즘 뭐 옛날에도 2005년 4년부터 그랬지만 의대 치대가 엄청 경쟁률이 높고 지금도 마찬가지인 건 제가 의사 면허도 따보고 치과 의사 면허도 따보고 의사로 페이로 일해보고 치과 의사로 페이로도 일해봤지만 요즘 뭐 정말 뭐 서울대 나와도 삼성을 들어가나 뭐 LG를 들어가도 심지어 서울대 들어가서 졸업하고 미국의 MIT나 스탠퍼드에서 박사를 따고 삼성에 들어가서 막 상무 임원이 돼도 한 나이 50이나 60 정도, 60 되기 전에 생각보다 그렇게 연봉도 높지 않고 대우도 그렇게, 물론 임원이면 대우도 나쁘지 않지만 생각보다는 그렇게 좋지 않더라고요. 뭐 임원 되면 이제 50살, 50대 이상만 되면 언제 갑자기 잘릴지도 모르고 임원은 정규직이 아니니까 정년이 보장이 안 되니까요. 그래서 그런 뭐 교수가 돼도 논문을 제대로 써서 정년 보장을 받지 못하면 언제 또 교수 자리에서 밀려날지 모르는 그런 수많은 전공이나 직업들보다는 의사, 치과 의사는 면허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뭐 나이가 뭐 50이 됐건 60이 됐건 체력이 있고 진료를 보고 그럴 능력만 있으면 언제든지 1년을 쉬었다가도 재취직이 가능하고 또 그 당시에도 어느 정도는 안정적인 월급이 보장됩니다. 그래서 과거에 선배 의사 선배님들이랑 치과 의사 선배님들이랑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개업도 어렵고 페이도 낮아진 것 같고, 그래서 내가 왜 의대 왔나, 힘들게 치대 지금 다니고 있나, 개업을 할 수 있을까란 걱정이 들지만, 다른 우리 동시대에 다른 직업들이 안 좋아지는 선배님들 80년대, 90년대 뭐 삼성을 다녔던 회사들, 회사원들이랑 비교했을 때 공대를 졸업한, 아니면 뭐 서울대 경영학과를 졸업한 금융맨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상대적으로 아직도 의사 면허나 치과 의사 면허가 가지는 가치는 충분히 상대적으로는 아직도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라도 여러분들이 의대를 다니고 치대를 다닐 만한 가치는 아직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런 이유 하나. 두 번째로는 저는 2000년, 2001년 뭐 00학번 때 전기공학부도 다녀보고 공사학번으로 의예과를 들어가서 2006년부터 10년까지 의대도 다녀보고 2013년부터 16년까지 치대도 다녀보고 그러면서 뭐 한 세대 차이가 날 정도의 애들이랑 학교를 같이 다녀봤죠. 왜냐면 00학번과 13학번, 16학번 이런 애들은 뭐 16년 차이니까요. 나이가 숫자로만 쳐도. 제가 치대 4학년 때 1학년으로 들어온 애들은 뭐 거의 뭐 00학번 때 애들이랑 비교해보면 나이가 뭐 자그마치 16, 7살 차이가 나는 애들이 있을 정도니까. 그래서 단도직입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이거는 듣기에 조금 거슬리실 수도 있는데, 뭐 저도 적지 않은 나이를 가진 소위 말해서 어떻게 보면 꼰대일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꼰대적인 말일 수도 있는데, 나이가 점점 어린 사람들일수록 제가 현역 때 대학생이거나 뭐 과학고 때 친구들에 비해서 소위 말해서 노력은 적게 하고 바라는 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누구보다도 노력을 많이 하고 열심히 사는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조차도 좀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감히 좀 해봅니다. 이거는 왜냐면 제가 공대를 다닐 때 같은 동기였던 애들이랑 뭐 그때도 우리 졸업하고 뭐 해서 어떻게 먹고 살고 돈은 어느 정도 벌고 싶고 얘기를 해봤고, 또 의대를 다닐 때도 뭐 술 한잔 하면서 의사 면허 따고 뭐 돈은 어느 정도 벌고 싶고 뭘 하고 싶고 얘기해봤고, 치대를 다닐 때도 저보다 10살 넘게 어린 동생들이랑도 술 한잔 하면서 얘기를 해보면 공부를 하거나 노력을 하려는 자세는 공대 때 동기들, 의대 때 동기들, 치대 때 동기들로 내려갈수록 점점 떨어져요. 생각보다 노력을 많이 할 생각이 없어요. 실제로 노력도 많이 안 하고요. 근데 바라는 건 공대 때 동기들보다 의대 때 동기들이 더 많이 바라고, 의대 때 동기들보다 치대 때 동기들이 더 많이 바래요. 저도 이게 왜 그럴까? 얘네들 다 열심히 사는 나름 그 나이대 학번 애들 중에선 제일 최고 하이 클래스로 공부를 잘하는 애들이랑 저는 계속 있었으니까요. 과학고 때부터. 저희 때는 또 00학번 때는 뭐 서울대 공대가 그렇게 낮은 과도 아니었고 지금처럼. 그리고 두 가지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추측한 이유는 이건 것 같아요. 저희 때보다 00학번 때보다 의대 때 내려가고 의대 때보다 지금으로 내려가면서 소위 말해서 인터넷, 모바일, 그런 SNS, 인스타그램, 뭐 페이스북 이런 것들이 점점 더 많아졌죠. 00학번 때는 뭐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지만 뭐 유니텔, 천리안, 하이텔 이런 게 다른 사람들의 뭐 생활이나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사나, 뭘 먹고 어딜 가나를 볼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내 정말 친한 친구들 빼면 지표였고, 근데 이제 2000년에 집안에 인터넷이, 옛날에 여러분은 모르지만 유승준이 ADSL 선전하면서 인터넷이 2000년에 처음 깔리고 PC방이 전국적으로 퍼집니다. 그러면서 인터넷을 통해서 그 당시에 처음으로 여러분들도 기억할 수 있는 2002년쯤부터 싸이월드가 유행하면서 소위 말해서 싸이월드에 이제 막 그런 걸 올려요. 요즘에 인스타 올리듯이 나 이렇게 좋은 레스토랑 가서 밥 먹고 내 수익은 얼마고 막 뭐 명품을 사고 막 자랑을 하고 막 운전석 옆에 벤츠마크 있는 거 사진으로 배경으로 해놓고, 요즘은 그런 게 더 노골적으로 심화됐죠. 요즘은 막 보니까 뭐 의사가 막 명품 자기 자동차 막 슈퍼카를 막 리뷰하는 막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요즘은 이제 정말 자기 PR의 시대고 소위 말해서 뭐 flex 이래가지고 막 뭐 인스타그램에 뭐 하고 막 이러니까 사실 그 사람들이 그 정도 돈을 실제로 벌지 않을 가능성도 크고, 보통 이제 인스타 이런 거 하는 거 보면 다 과장하거든요. 저도 옛날에 뭐 싸이월드 중2병, 중3병 이러듯이 좀 과장해서 막 올리고 했었고, 막 요즘은 그럴 여유도 없고 그러지도 않지만 옛날에 어렸을 때 20대 때 막 여행 가면 괜히 막 면세점 막 에르메스 매장 앞에서 사진 찍고 막 올리고 막 그러면서 자기 만족 얻고, 근데 요즘은 이제 그런 게 너무 막 모바일로 핸드폰으로도 인터넷에 24시간 접속이 가능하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버는 소득이나 누리는 생활은 되게 남들한테 과장돼서 전달이 되고, 근데 그거를 하기 위해서 들이는 노력이나 뭐 참는 인내의 시간이나 시행착오는 보통 생략이 되죠. 저도 사실은 이런 유튜브에서 뭐 여러분한테 도움을 드리려고 하니까 제가 옛날에 중고등학교 때 찌질하게 공부했던 거, 뭐 찌질했던 거 그냥 얘기하는 거지, 저도 사실은 뭐 친구들한테 뭐 대학교 의대 졸업하고 만난 사람들한테 뭐 제가 중학교 때 막 놀 시간이 없을 정도로 찌질하게 교실 한 곳에서 공부만 했어요 이런 얘기 안 하거든요. 그건 뭐 해서 좋을 것도 없고 하고 싶지도 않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거를 보고 자란 세대다 보니까 노력은 많이 안 들이고 바라는 건 점점 많아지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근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이 뭐 SNS나 인터넷에서 보는 것보다 여러분 주위에 뭐 그런 뭐 그게 의사건 치과의사건 뭐 연예인이건 뭐건 돈을 많이 번 사람들은 여러분들이 인터넷이나 모바일에서 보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노력을 했고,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민감하게 생각하고 나도 뭐 미니멈 얼마는 받아야 되네, 내가 치과 의사니까 뭐 치대를 다니니까 이런 생각은 사실은 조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꼰대 아닌 꼰대로서 제가 얘기하다 보니까 이제 꼰대 같긴 했는데 뭐 나이가 꼰대니까 이런 얘기도 한 번 정도는 해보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여러분한테 리플에도 달았지만 여러분들이 예전에 저희 선배님들보다 훨씬 더 어려운 과정을 뚫고 의대 치대를 들어왔고, 의대 치대를 다닐 때도 훨씬 더 힘들게 등록금도 몇 배 비싸게 내고 다니시기 때문에 웬만하면 여러분들이 의대 치대를 들어오길 잘했다, 의대 치대 다니고 졸업하고 페이하고 개업해도 훨씬 더 좋은 인생이, 그게 뭐 수입적인 면이건 여러분의 삶의 보람이든 질이든 보장돼 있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 실제로 아직도 유효하고요. 하지만 제가 드리는 얘기들은 거의 다 사실에 근거한 얘기이기 때문에 이런 얘기도 좀 드리고 싶긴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 기회를 들여서 얘기를 하면 분명히 예전만큼 좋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이 뭐 SNS에서 느끼는 것만큼 그렇게 암울하거나 여러분이 막 치대나 의대 온 거 후회하거나 주저할 정도의 상황은 아니라는 거. 하지만 그렇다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여러분이 적은 노력으로 그렇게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상황도 아니라는 거.
그래서 열심히 노력하면 분명히 뭐 제가 뭐 단언코란 얘기는 안 하지만 높은 확률로 여러분들은 의대나 치대 오고 지금 열심히 학교 다니고 이러시는 걸 분명히 후회하지는 않을 정도의 상황은 아직도 유지가 되고 있고 앞으로 적어도 한 10년 정도는 유지가 될 거예요. 20년 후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우리나라 의료시장은 너무 잘 자꾸 바뀌니까. 예. 그래서 이 얘기를 지금도 제 유튜브를 보면서 힘든 의대 생활과 치대 생활을 견디고 싶으실 많은 후배분들한테 마지막으로 좀 드리고 싶어요. 앞으로도 그런 질문은 계속 하셔도 되는데 이 영상을 보고 조금은 어느 정도는 이렇게 그런 걸 뭐 이렇게 과연 개업했을 때 중간값은 얼마일까, 뭐 페이했을 때 월급은 얼마일까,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집착 아닌 집착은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해봐도 크게 의미가 없기 때문에. 하지만 의미가 없다는 게 부정적으로 안 좋다는 얘기는 아니라는 거, 오히려 좋은 쪽에 가깝다는 거. 이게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여러분들보다 뭐 선배 의사이자 치과 의사로서의 가장 솔직한 심정일 것 같아요. 예.
구독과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